가이드님! 아니, 이런 무슨 개떡 같은 경우가 있어, 진짜.
야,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아니, 투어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
무서워, 오빠. 왜 그래?
야, 유모차보다도 속도가 안 나가는데 뭐가 무서워.
까불지 말랬지?
유모차가 더 빠른데.
저 애기를 얼마나 무섭겠어. 안녕하세요. 오, 오빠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아.
아. 오, 조심, 조심.
오, 깜짝이야. 우리가 이게
오빠, 우리가 가쪽으로 가야 돼.
앞에 조심, 뒤에 자전거 가니까.
오른쪽으로. 자전거 먼저. 우리도 자전거예요.
우리도 자전거인데.
<laughs> 우리도 자전거예요.
<laughs>
이래봬도 자전거라고요.
오르막길이다!
씨, 오르막길이다, 이제부터.
오르막이다. 큰일 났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천천히, 천천히. 오!
왜 이래?
천천히, 천천히.
왜 이래? 다쳤어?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기아가 못 바뀌어.
기아를 바꿨나 봐, 앞에서.
아, 안 돼. 기어 바꾸지 마!
안 바뀌어. 지 혼자 하는 거야.
안 되겠는데, 이거? 이거 왜 이래?
우리가 앞장서면 안 돼?
우리가 앞장설게.
앞장서.
오빠, 이거 안 되겠다.
우리 앞장설게요.
너도 돌리고 있어?
돌리고 있지? 아, 이게, 돌리고 있지?
뭐?
아, 이게,
뭐?
아, 빠졌네.
가자.
에이, 빠졌지? 아, 엉덩이야. 아, 하필 오르막길에 이거 자전거 고장나냐.
하나, 둘. 저기는 진짜 자전거 고장나고 참 사연 많아. 진짜.
그러니까. 고기 불판 구우면 불판이 뒤집어지질 않나.
자전거도 도와주는 커플.
예능신 커플.
갓숙투어인데 우리가 빨리 가야 되는데 이게 뭔 일이야. 아, 큰일 났네.
창피하게.
아, 졌다.
뭐가 이렇게, 왜 이렇게 오르막이야?
계속 오르막인데, 오빠.
아, 정말.
사실은 내가 자전거 일부러 고장냈어.
왜?
오빠와 단둘이 있고 싶어서. 오빠와 단둘이 있고 싶어서. 쳐다봐. 내 얼굴 봐. 오빠랑 단둘이 있고 싶어서. 오빠! 같이 가! 아, 같이 가, 오빠!
아, 진짜. 그런 말 자꾸 하면 안 되는 거야. 못된 말이야. 아, 힘들어. 야, 내리막이야, 여기. 탈 거야. 타. 먼저 타봐.
타? 아. 응. 아, 오빠, 옆을 지고 갈 거야.
아, 됐어. 아니, 이게 기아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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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채로운 즐거움 JTBC.